VO입니다. 오늘은 요괴메달 이무기 패턴과 QR코드를 보여주고 소리도 들어보겠습니다. 먼저 이무기 메달을 넣어보겠습니다.
뽀로롱 소환! 뽀로롱 뾰로롱 메롱메롱 하지롱. 이무기.
이런 소리가 나고 여기 옆에 버튼을 누르면 또 소리가 납니다.
이무기.
그리고요, 이거 빼서 하면요.
패턴은 이렇게 됐고 QR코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다음에는 톱판양을 할 거니까 기대해주세요.